계시록 9대 3 짐승과의 싸움에서 감람나무의 죽음. 두 감람나무가 처음부터 1260일 동안 예언한다고 하였으며 예언하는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친다고 하였으니 예언하는 기간이 끝났으면 감람나무로서의 사명을 계속할 수가 없는 것이다. 감람나무가 그 예언을 끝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에게 죽임을 당하지만 육체가 죽은 것 아니요 사명의 권세가 죽은 것이다. 별표 감람나무가 죽은 장소가 소돔 땅이 된 것은 우상과 신상의 땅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날은 롯의 때와 같다고 한 것이다. 별표 땅에 거하는 자들은 창세 이후로 어린 양 예수의 생명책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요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이요 세상에 속한 자들로서 인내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한 이방인이다. 가짜 그리스도인이요 영적 이방인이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21절과 같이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거기 하늘로서 구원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들이다. 이들은 죽어서 천당 가기를 기다리는 자들이 아니요 자신들의 몸, 육체, 이 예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기다리는 자들이다. 감람나무의 죽음은 육체의 죽음이 아니요 사명의 죽음이었다. 육체의 죽음이었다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본문 계시록 11장 7절 저희 두 감람나무 가 그 증거를 마칠 때 1260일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 아멘.